먹어야 되는 게 있다고 했는데. 초코 아이스크림. 쭉 내려 그냥. 얘를 더 올려. 얘를 좀 당겨. 아니 아니. <laughs> 일로 와봐. 아, 이거 머리 때문에 머리를 아예 이렇게 넘겼었어야 돼. 머리 삐져나오면 안 돼, 이거는. 얘를 이렇게 넘겨서 다 귀 뒤로 넘겨. 양갈래로. 어. 써. 그 상태로. 반대로 썼네, 이 양반. 아유, 참. 딱 여기 이렇게 잡고 쓰면 되네.
쑥.
응. 여기 먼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러면 여기 밑에를 내려. 여기를 내려야 돼, 여기를. 여기를 내리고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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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당겨, 더, 더, 더 당기라고.
어디를, 어디를.
여기 뒤를, 여기를 이렇게 당겨, 여기.
땡겼는데 왜?
얘가 여기 이 눈썹 살짝 위에. 그렇지, 그렇지. 이거를 여기까지 이렇게 내리고 있다가, 봐봐봐.
감자가 두. 오빠, 근데 나 얼굴이 이렇게 동그래. 어, 머리가 따갑다.
그게 좀 그런 단점이 있어. 장발할 때 그랬어, 나도. 좀 더.
맞아.
웰팍.
나 여기 처음 와보는 것 같아.
웰팍 온 걸 환영해. 와, 화요일이니까 사람 진짜 없다. 엄청 많았어.
더 필요한 거 없으세요?
네. 예.
배고프다.
어?
배고프다.
가자. 맞아.
아, 또 눈 올라갔겠다.
근데 살짝 쪼여도 돼. 안 올라갔는데?
눈이 엄청 올라갔어. 이거 불편해서 그래.
조심히 내려가. 턴 한번 해봐. 잘하네. 속도 좀 붙이고. 그렇지. 쭉. 턴. 나 지나쳐가. 잘 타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어디로 가, 어디로 가. 희준아, 희준아, 어디 가? 땅 본다. 먼저 봐봐, 가는 방향. 그렇게 갔다가, 다시 오른쪽 보고 턴하고, 그다음에 왼쪽 보고 턴하고. 그렇지. 턴을 하기 전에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을 먼저 보는 게 중요해. 어떻게 강습 계속해?
나 오늘 어깨만 교정하고 가면 되겠지?
어깨만 교정해도 엄청 크지.
그게 될까?
되지. 빡세게 하면.
아!
어깨 먼저 서서히 넣어줘야 돼. 끊기면 안 돼. 시선 잘 봐야 돼. 시선 먼저 돌리고 서서히. 어깨 안 돌아가잖아. 방금 삐걱댄 거 느꼈지? 아이고, 아이고, 신아가 안녕.
잘하는데.
가자.
오.
<laughs> 시선이 먼저. <laughs> 일로와, 고생했어.
퇴근합시다.
아, 오늘 진짜 재밌게 탔다, 근데.
그래. 만족이야?
좀 만족이긴 해.
배고프다.
나도.
보증금 반납 중입니다. 카드를 넣지 마십시오.
밥 먹으러 가자.
배고파.
아, 몇 명이서?
피자처럼 찢어볼까?
근데 원래 강원도가 장칼국수가 좀 유명하지 않아?
그런가? 나도 잘 몰라.
응.
나 처음 먹어봤어. 아,
맛있어?
어. 아, 고생했어.
짐이 한 무더기야.